와, 날씨 너무 좋다. 그지?
어디 가는 거죠?
자, 부부 캠프 갔다 온
진짜 좋다.
완전 단풍 다
이후에요.
네.
들었네.
아, 꽃도 진짜, 어, 닭인가 봐, 닭.
한결 좋아 보이는데요?
저거.
어, 닭꼬치다.
어, 아, 예쁘다.
닭꼬치래요.
어, 제대로 왔다.
와.
와, 한번 들어가 볼까?
코리아 푸드 엑스포.
어? 아!
오늘은 이브를 위해서
아, 저런 게 있구나.
어.
특별한 걸 준비했어. 사실은 내가 요리 대회에 신청했거든.
응.
요리 대회에
요리 대회?
어머나,
신청했거든.
역시 Kim Won-jun 씨네요.
어떡해!
아니, 이브가 대회 같은 데 나가고 싶다고 얘기했었잖아.
뭐?
대회.
내가 언제? 내가 언제?
까먹었어?
같이 뭔가 어떤 대회가 됐던, 어떤 대회가 됐던 도전해보고 싶고 같이 뭐 하고 싶어.
아, 입상까지는 하겠지.
아니야, 말도 안 돼.
아, 그래? 잠깐만, 잠깐만. 내가 아주 특별한 분을 소개할 거야. 짜잔! 자, 오늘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손님입니다.
아, 완전 무서워.
와. 예전 걸렸어, 얼른.
네.
가요계 하선정 씨죠.
아이고.
네. 발닦기 강자.
가요계 하선정.
인사해, 인사해.
얘가 이름이 뭐였지?
유니콘, 유니콘.
아, 유니크. 어, 맞아, 맞아. 안녕. 이게 프로그램 보면서 인형에다 말을 거네 싶었는데 나도 그렇게 되네.
어, 어. <laughs> 그지, 그지?
안녕. 어.